지신 호법품 견뢰지신의 호법서원. 그때 땅의 신인 견뢰지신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옛부터 한량없는 보살 마살을 뵙고 예배하사온데 모두가 불가사의한 신통력과 지혜로서 중생을 널리 제도하더이다. 하오나 지장보살 마살은 그 모든 보살들보다 더 서원이 깊나이다. 세존이시여, 지장보살은 염부제와 큰 인연이 있습니다. 문수, 보현, 관음, 미륵보살 또한 백천의 존상을 나투어 육도의 중생을 제도하오나 오히려 끝이 있사온데 지장보살께서 서원을 바라고 육도의 모든 중생을 끝없이 교화한 그 겁의 수는 천백억 항하의 모래알 수와 같나이다. 세존이시여, 현재와 미래의 중생이 살고 있는 곳의 남쪽 정결한 땅에 흙이나 돌이나 대나 나무로 집을 만들고 거기에 지장보살의 존상을 그리거나 금은동 철 등으로 만들어 모시고 향을 사르며 공양하고 우러러 예배하고 찬탄하게 되면 이 사람은 사는 곳에서 열 가지의 이익을 얻게 되옵니다. 농사를 짓는 땅에는 풍년이 들며 집안은 언제나 편안하며 먼저 죽은 자 가족들은 천상에 나고 살아있는 가족들은 장수하며 구하는 바가 뜻대로 이루어지며 수재나 화재를 만나지 않고 재물에 헛된 손실이 없으며 나쁜 꿈이 없어지며 출입을 할 때 신장들이 보호하며 성현들을 많이 만나게 되나이다. 세존이시여, 현재나 미래의 중생이 살고 있는 곳에서 앞에서와 같이 공양을 올리면 이와 같은 열 가지 이익을 얻게 되나이다. 견뢰지신이 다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거주하고 있는 집에 이 경전과 지장보살의 존상을 모신 다음 경전을 독송하고 공양을 올리면 제가 신통력을 다해 밤낮으로 이 사람을 보호하여 물, 불, 도둑이나 크고 작은 횡액 등의 나쁜 일들이 다 사라지게 하겠나이다. 부처님께서 견뢰지신에게 이르셨다. 견뢰지신이여, 그대의, 대, 그대의 대신통력에는 모든 신들이 미치지 못하느니라. 왜냐하면 그대는 염부제의 모든 토지를 지키고 있고 토목, 모래, 돌, 벼, 삼, 대, 갈대, 곡식, 쌀, 보배 등 땅을 의지하고 있는 모든 것이 그대의 힘을 입고 있기 때문이니라. 그리고 지장보살에게 공양하는 이들이 얻게 되는 이익에 대해 찬탄한 공덕으로 신통력이 저 다른 지신들의 백천배가 된 것이니라. 만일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지장보살에게 공양하고 이 경전을 독송하되 이 지장본원경에 의지하여 단 한 가지 일이라도 행하는 이가 있다면 그대는 마땅히 근본 신통력으로 이 사람을 보호하라. 그리하면 온갖 재해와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이 사람의 귀에 들리지도 않게 될 것인데 어찌 피해를 보는 일이 있겠느냐. 또한 그대 혼자만이 아니라 제석천과 범천의 권속들도 이 사람을 옹호하느니라. 어찌하여 이와 같은 성현들이 옹호를 하는가? 이는 다 지장보살의 존상에 예경하고 지장본원경을 독송한 때문이니 이 사람은 마침내 고해에서 벗어나 반드시 열반의 즐거움을 얻게 되느니라.